What's up 와꾸탭.
그게 아니라 <laughs> What's up 와꾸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한번 해봐.
어, What's up 와꾸탭 여러분, 핫바입니다.
아, <laughs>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퇴근한 두 사람, 우리 스스로에게 박수를 한번 치자.
아, 그죠. 아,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굉장히 늦어가지고 저도 머리를 이제 감고 다 잘 준비하기 전에 잠깐 이제 친구 온 거라서 모자를 썼어요.
네.
그리고 오늘 택배, 제가 오늘의 택배라는 거를 이제 하려고 굉장히 많이 주문을 하는데 이거를 소개를 다 못하니까 지금 막 쌓여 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화면 안에 다 안 보일 텐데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입니다.
아, 자, 오늘의 택배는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두 가지예요.
우와, 이쁘다.
한 가지는 내가 입으려고 산 반팔티인데 요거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마 알고 계실 거고 핫바도 아마 알고 있을 것 같은데,
형이 이걸 입으려고 하는 건 아니죠?
아니 이거 이드니 거.
<laughs> 오, 트래비스 스캇.
자, 첫 번째는 요거 트래비스 스캇의 그 공연 기념해서 예, 요런 로고가 들어가 있고, 요 뒤에 이제 아스트로월드라든지 요게 중요해요.
귀여워, 귀여워.
요 포트나이트 회사 이름이에요.
아, 게임이잖아요. 응.
네, 이 포트나이트가 제가 담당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올해 코로나가 아니었고 뭐 계속 잘 됐으면 제가 트래비스 스캇을 만나게 됐었어요.
어, 그걸 또, 와, 완전 유튜브 각인데.
근데 아 뭐 유튜브도 유튜브고 나는 신발에다 사인을 받고 싶지 그러면.
와.
근데 뭐 어쨌든 그건 무산되었고, 그래서 요 티셔츠라도 기념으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키스잖아요. 키스, 키스인데 이 키스가 이제 루니툰스랑 같이 콜라보를 했는데 웬만한 건 그냥 한 방에 다 솔드 아웃이어서 겨우 첫째 것도 아니야, 둘째 거 후드티만 샀어요.
음. 겨우 하나 사셨구나.
겨우 하나 샀습니다. 귀엽지 않아요?
근데 진짜 이든이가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이거, 이거 사이즈가 요한이도 입겠다.
그러니까 꽤 큰데, 형님?
세븐인데 어쨌든 아니야, 되게 얇아.
네. 지금 입기엔 좀 더우니까.
쭉티야, 쭉티.
오, 그러네.
음. 그리고 되게 비싸요. 인기가 많은 만큼 <gasps> 팔십 달러.
십만 원 줬네요, 형님.
십만 원 줬고 배송비까지 하고 하면은 뭐, 그래서 두 개 합쳐서 배송한 거예요.
네.
이건 삼십오 불인가 그랬으니까.
음.
그랬습니다. 아, 오늘 왜 오셨죠?
오늘 재밌는 신발을 또 소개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어떤 재밌는 신발인지 기대가 이대가 됩니다. 네.
우선은 첫 번째로
아하.
일단 박스가 없어서 이 제품은 예.
이건 박스 입기가 쉽지 않은 제품이죠. 아, 자, 요것은 바로 이제 사랄랄랄랄랄랄랄라. 이거 무슨 노래지?
모르겠네, 형님. 뭐 포카리스웨트 광고 같기도 하고요.
샤랄랄랄랄랄랄랄라 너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내 맘은 내 맘을 그대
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르겠어요, 전혀. 감이 안 잡혀.
서태지와 아이들.
어디 광고에서 나온 것 같긴 한데.
아, 어쨌든 오, 요거는 전설의 레전드 바로 그 티파니 덩크, 티파니 덩크 로우.
그쵸. 음.
요거는 어디서 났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어떤 한 친, 친한 친구를 좀 도와준 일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친구가 너무 고맙다고 사례로 이 신발을 줬어요.
아.
근데 걔가 처음에 사이즈가 육십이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육십? 괜찮아, 내가 원래 육십오인데 육십까지는 신을 수 있어 했는데 받아보니까 이게 오십이에요.
아이고.
하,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했었는데 일단은 받았을 때 장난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상태 보고 이거를 지금 나를 준다고?
예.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지.
<laughs> 예. <laughs>
하지만 그 가치를 알고 난 이후에는 아, 이거 내가 수선해야겠다.
네. <laughs>
<laughs> 어디다 수선 받겠어요?
제페티노라고 이제 면목동에 있는 이런 올드류들 복원하는 업체인데, 네.
아, 네, 맞아요. 엄, 엄, 엄청난 분 중에 또 한 분이죠. 칠을 한번 지금 한번 먹인 것 같고 광을 한번 낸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나이키 스우시를 한번 다시 박으신 것 같은데,
네. 이제 제가 이전에 사진을 보내드릴게요. 그거 편집해서 좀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전의 상태를 보시면은 <laughs> 정말 말도 안 나옵니다.
근데 뭐 이거는 지금 새 제품이 있지도 않지만 있다고 해도 이 제품은 단 한 번도 가격이 시세가 떨어진 적이 없어요.
<laughs> 네. 그쵸. 음.
조던이건 포스건 뭐가 인기가 많건 얘는 항상 인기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러다가 나이키에서 덩크를 너무나 띄우고 싶어서 이거 high top을 만들잖아요.
음. 그쵸.
근데 그때 덩크는 거의 뭐랄까 쓰레기였거든요.
음.
근데 그때도 high top은 줄을 서서 사고 아직 그때 당시에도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막 그랬어요. 하이가, 티파니 하이가 갖고 오셨.
티파니 하이요? 예. 네, 갖고 왔습니다.
아, 근데 이 제품은 새 제품은 지금 부르는 게 값이에요 지금. 예. 새 제품을 갖고 있는 분도 많이 안 계시지만, 그래서 요게 이제 high top으로 발매가 됐을 때, 아, 이게 low top이고 요게 high top인데 시간 차이가 굉장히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인기가 굉장히 없을 때 발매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줄을 서서 샀던 뭐 그런 제품이고, 여기 지금 두 제품을 컬러감을 비교해 보시면 지금 복원이 된 제품이라서 그렇지 어, 색감이 거의 뭐 비슷하네요.
음.
네, 약간 더 진한 것 같긴 한데, 네네네.
네. 아주 미세한 차이는 있어요. 근데
근데 요게 이제 오지와 그대로 같은 뭐 그 colorway로 되어 있는데, 사실 그 당시에 이제 에스비가 요런 소재들을 요, 요 악어 가지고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요 패턴 같은 것들을 쓰기 시작할 때예요.
음. 어.
그래서 소재를 굉장히 잘 쓰는 게 덩크 에스비의 특징이었다.
음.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요 제품이 발매했을 때 사람들이 굉장히 추운 날이었던 것 같은데, 예, 그때 삼 박 사 일인가?
맞아요. 노스페이스 패딩 입고 그랬었어요. 뉴스에도 나왔어요.
사 박 오 일인가?
네.
그래서 뉴스에 나왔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때 나이키매니아 닷컴에 우리 형들이 굉장히 많이 가서 기다렸어요.
음.
나이키매니아는 닷컴이 정통이거든요. 오지 근본.
네.
그래서 거기 가서 그 인터뷰를 한 사람이 뭔가 운영자 같은 사람이었는데, 그 당시에 나이키매니아 닷컴이 십오만 회원이라고 했어요.
아. 어, 어마어마하네요. 그 당시에도 십오만이면.
예. 이게 지금 이천오 년 맞아요?
음, 맞아요. 예.
이천오 년도에 그때 나이키매니아닷컴이 최고의 커뮤니티였고 십오만 명이었고, 그리고 지금은 더 많은데 사실 나이키 매니아는 좀 폐쇄성 때문에 좀 많이 죽었고, 지금은 스니커 씬이 훨씬 더 커졌고 했지만 당시에는 진짜 처음 좋아하던 그 형들, 그 형들 나이 또래 사람들이 거기 소문 듣고 다 모여서 저는 못 갔어요.
음. 음. 왜 안 가셨어요?
저는, 저는 놀기 바빴던 것 같아요.
음.
그때는 운동화를 좀 약간 한 걸음 뒤에서 이게 나오는구나, 사람들이 줄 서는구나, 그냥 이 정도의 거리만 두고 있었고, 막 적극적으로 사진 않았고, 저는 그때 업템포나 뭐 이런 것을 그냥 내가 신을 것만 가끔 이렇게 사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어쨌든 한국에서 사람들이 줄을 선다고 뉴스에 나오고, 지금이야 뉴스 엄청 자주 나오잖아요.
네.
그때는 이게 이런 거였죠. 와, 신발을 산다고 줄을 서? 정신 나간 놈들이네.
그쵸, 그쵸.
십오 년 전이니까.
맞아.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스니커 국내 최초의 이제 캠핑했던 모델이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 제가 처음에 입문한 게 맥스였고, 그다음 본격적으로 덕질을 시작한 게 덩크였거든요.
아, 네. 음.
근데 이제 저는 그 당시에는 이제 용돈 모아서 덩크를 사니까 그 이렇게 비싼 덩크는 못 사고 그냥 좀 입문용 덩크를 많이 샀는데 저랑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캠핑을 해서 이 신발을 신고 온 거예요.
네. 그쵸. 오, 대박이죠, 그러면.
네, 그래갖고 너무 부러워갖고 정말 쳐다만 보고 그랬었는데 그 친구가 또 다음 날은 상하이를 신고 오고 <laughs> 다음 날은 하이네켄을 신고 오고 그랬던 친구가 기억이 납니다.
음. 오. 야. 지금 시세로 치면은 뭐 시세라는 게 의미가 없, 없는 정도의 오래된 모델이긴 하지만 하이네켄이 가장 비쌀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 티파니, 그 다음에 상하이, 상하이 원이라면. 근데 뭐 사실 매물 찾기가 너무 힘드니까 티파니 덩크라고 불리는데 사실 이 덩크는 미국에서도 티파니 덩크라고 불러요.
그쵸. 아, 진짜요?
네, 근데, 근데 이게 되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도 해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다이아몬드 문양이 있죠. 이건 오지, 오지에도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사실 아시잖아요.
티파니랑 콜라보가 아니죠.
아니죠.
네,
티파니와 콜라보가 아니라 그냥 그런 컨셉으로 만든 브랜드 이름은 다이아몬드 서플라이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고, 원래 근데 다이아몬드 서플라이가 민트색을 잘 쓰는 브랜드였어요.
아, 혹시 간판도 뭐 로고라든지 민트색이 들어가 있나요?
간판은 엘에이에 있는 데는 하얀색 커다란 민트색 그 다이아몬드가 그려져 있고, 뉴욕에 있는 데도 마찬가지.
음, 음, 컬러네요.
슈프림 바로 옆에 있어요. 옛날, 옛날 슈프림.
네.
다이아몬드 서플라이는 나이키와 콜라보를 하지 않으면 핫한 적이 없는 그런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핫하다기보다도, 그러니까 지금은 나이키와 콜라보가 아니면은 명맥을 잇기 좀 힘든 그런 브랜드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스테이플이랑 비슷해요.
사실 많은 그런 스케이트 샵들이 콜라보가 아니면은, 예, 그렇게,
그렇죠. 예, 나이키와의 콜라보가 아니면 막 그렇게 핫하진 않지만 나이키가 그걸 한번 해줌으로써 그 브랜드를 나름 그래도 조금 끌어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죠.
음, 음,
뭐 사실 스테이플도 그렇고 어, 사보타지 형도 그렇고 뭔가 나이키 덩크 에스비와의 콜라보 이후에는 조금 시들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뭐 벤앤제리스 나, 어차피 거기는 뭐 보드 회사가 아니지만 그 전에 뭐죠?
음,
스트레인지 러브.
아, 예.
스트레인지 러브도 이제 보드샵이잖아요.
음.
거기도 이제 뭐 사실 그 다음에 찾아본 적 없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프라그먼트 디자인이나 씨피에프엠이나 뭐 이런 데랑 좀 다르게, 예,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만 한번 뜨고 반짝하고 그냥 또 후 흐지부지 뭐 그런 생각이 납니다.
아, 약간 결이 다르네.
그래서 사실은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서플라이가 쭉 떨어지다가 재작년인가 이걸 발매해요. 이것조차도 거의 그냥 뭐 거의 정가였죠.
아, 음, 인기가 없었죠.
인기가 없었어요. 이거는 노란색만 인기가 많았습니다.
아, 노란색 인기 많았어요?
예, Friends and Family.
음, 그쵸.
에프엔에프는 뭐 언제나 인기가 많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저는 찍찍이, 그 당시에 트래비스 스캇에서부터 시작된 이 찍찍이 어, swoosh를 같이 넣었다는 점에서 저는 너무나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요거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똑같은 지금 그 악어 가죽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네.
오지와 똑같이 살, 살려낸 거죠. 그리고 여기에 민트색은 아무 가죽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요 나이키를 벗겨내면 이렇게 민트색을 넣어서 어, 네, 오지와 어떻게 최대한 비슷한 모양을 낸 그런 제품이거든요.
되게 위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음,
그리고 퀄리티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에 똑같이 다이아몬드 서플라이 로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 이제 떡상을 할 거다 라고 말하고, 예, 아, 요 뒤에도 다이아몬드라고 써있죠.
음, 요것도 한, 이것도 한번 보시죠. 네.
말하고 저도 또 미심쩍으니까 하나밖에 안 사놓은 거예요. 그때 모르겠어요.
지금 얼마죠, 이게?
오십은 넘을 것 같은데.
진짜 덩크가 핫하긴 핫하네요.
음. 그래서 이거랑 저는 같이, 같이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흰색 버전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같은 거? 아,
근데 흰색이 더 예쁘죠? 개인차가 있어요?
저는, 네, 저는 검은색.
예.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전 내일 검은색을 게시해야겠네요.
뭔가 검은색이 오지의 느낌이 좀 더 많이 나서, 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요런 제품들 참 예쁘게 옛날에 그 추억을 여기 보시면 여기도 악어 가죽으로, 악어 가죽 패턴으로 이렇게 살려냈고, 이때 컴플렉스콘에 딱 들어가자마자 커다란 다이아몬드 입체 그 조형물이 빙글빙글 돌아가요.
예. 와,
근데 거기서는 아무것도 팔지 않아요.
그냥 전시만 해놓은 거예요?
이미 브이아이피한테만 다 판 거야. 이거 두 가지를.
아,
노란색은 팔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이미지를 주입시키는 작업이지 물건을 팔거나 뭐 하진 않아요.
음,
거기 하루에 뭐 오십, 오십 불 뭐 이렇게 내고 가는데 사실 살 거는 많이 없거든요. 칼칼키키 막 콜라보 이런 것들이나 좀 사고, 근데 그것도 줄 정말 오래 서야지만 또 살 수가 있는 시스템이어가지고.
음. 근데 또 제가 듣기로는 줄을 선다 해도 막 흑인들이 새치기를 하고, 예,
맞아요. 아, 그거는 이제 칼칼키키 쪽은 좀 그렇게 못하는데, 이 아트모스에서 그때 뱀피 포스가 나왔을 때 이 새치기와 밀어내기는 막 진짜 뭐 미는데, 와, 얘네는 진짜 미래가 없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예, 예,
거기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흑인도 있고 아시안도 있고 히스패닉도 있고 다 있겠죠. 백인도 있고 물론.
예.
그냥 하나 돼서 그냥 개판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게 다 그냥 나가리 되도록.
아,
내가 어차피 저 앞에 못 서니. 그렇게 그냥 망쳐버리는 거예요. 그걸 보고 가드가 와요 그때.
가드는 없나요? 예.
경찰이 와요 그냥.
아, 경찰이요?
예.
예.
너네 발매하지 마. 흩어져. 그러면 흩어뜨리는 거죠. 거의 코즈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너네 발매하니? 그러면 안 하기로 했다고 하고 한 세 시간 있다 발매해요.
그러니까 막 참 그런 재미들이 있죠. 근데 어쨌든 다이아몬드 서플라이가 굉장히 지금도 많은 의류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엘에이건 뉴욕이건 어딜 가나 스트리트 매장들이 모여있는데 항상 깃발을 꽂고 있는데 항상 한산해요.
음, 안타깝다.
예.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보면 에스비와의 콜라보를 굉장히 기다리고 그때 모든 마케팅을 다 쏟아붓고 그렇게 하고 몇 년 버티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또 몇 년 버티고. 음,
스테이플도 피존 덩크 두 번, 세 번 내고 그냥 그거 이외에는 또 많이 없잖아요. 잘 나가는 것들. 얘네들도 오랜만에 보는데 와, 얘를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근데 요새 좀 오지를 복각해서 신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구제 그 황학동 같은데 요새 많이 비싸졌다면서요.
네네. 잘은 안 가서 모르겠는데 덤탱이 씌우고.
막 사기도 치고 덤탱이 씌우고 가짜 팔고 뭐 이런 이슈가 있다고 하는데, 그런 데서 어쨌든 어디서 구할지 모르겠지만 뭐 오래된 거 이제 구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복각해서 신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쵸. 요즘 또 워낙 이렇게 금손들이 많으니까.
예, 근데 요 아래 요게 지금 줌 에어거든요. 이 에스비는 항상 이 안에 들어있잖아요.
네.
요게 지금 다 죽어 있으니까 뭐 요거 깔창만 갈아서 다른 거랑 낀다든지 하면은 쿠션, 예, 그럼 cushioning이 훨씬 좋아지니까.
그냥 좀 저렴한 에스비를 사서. 네. 그쵸.
근데 요새 저렴한 에스비가 없, 없는 게 문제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년에도 이 덩크의 인기가 이어질까요?
아니요, 끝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내년 되면은?
금방 저는 삼바라는 모델의 colorway를 보고 아, 끝이 왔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 음.
하지만 그레이트풀 데드의 가격은 제가 못 맞췄지만,
맞아. 이백만 원이 넘나요?
아니에요. 그레이트풀 데드는 이제 팔십 대, 예, 칠십, 팔십 대로 내려왔죠.
팔십 대? 아, 많이 내려갔네요? 음,
하지만 저 스트레인지 러브는 굉장히 어, 선방을 하고 있고, 벤앤제리스도 뭐 그 계속 오를 것 같고, 근데 그레이트풀 데드는 정말 사람이 소화해내기 힘든 소재와 디자인인데 이거가 쫙 올라간다면 이건 진짜 에스비의 파워거든요.
음, 맞아. 음,
덩크와 에스비의 파워인데 이게 힘을 못 받고 막 미국에서도 칠백 선이 막 무너지고 있고 하는 걸 보면 일반 덩크가 지금 사십만 원, 오십만 원 하는 거는 여러분들 너무나 거품이고, 이거는 얘들이 죽질 않아요. 얘들이 죽질 않는데 새로운 덩크들이 컬러가 나온다고 해서 막 그거를 비싸게 주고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음.
그리고 제 생각에는 제가 뭘 알겠습니까만은 덩크가 아니라 포스가 오지 않을까.
포스는 사실 작년에 엄청 핫했잖아요.
작년에 핫하지, 그러니까 제가 핫했다는 거는 덩크 보세요.
네.
뭐만 나오면 바로 품절이에요.
네.
그런 하이프이 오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그러니까 포스는 지금 매장가 많아요, 포스가.
아, 그쵸.
예, 그게 아니라 그런 거 스물스물 사라지고 뭐 나온다 하고 나오면 빵 없어지고 나오면 빵 없어지고 그런 시절도 있었거든요, 포스가.
음,
그건 모르겠습니다.
또 이제 곧 지디 피마원 포스도 나오고.
지디피만, 그러니까 작년에 핫했다는 게 뭐 캑터스 잭이라든지 뭐 지디라든지 이런 콜라보들이 클랏, 클랏도 있고 막 여러 가지 포스들이 나왔지만 그들만 핫했잖아요.
아, 클라포스. 음. 맞아.
근데 이렇게 계속해서 콜라보 라인업을 내는 것보다 지금 덩크 보세요. 일반 덩크가 그냥 끝나잖아요. 일반 덩크가.
그니까. 아, 그러네. 또 듣고 보니까.
예. 그런 하이프가 오는 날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왔으면 좋겠어요.
음.
좀 포스가 많아가지고.
음. 개인적으로 포스를 더 좋아하세요? 덩크보다는?
아, 전 덩크도 좋아해요. 예.
음.
그것도 저는 덩크 에스비를 더 좋아해요.
빵빵한 거.
예. 반바지에 제일 예쁘고 포스는 좀 해졌을 때 덩크보다 덜 예쁘다는 생각을 뭐 개인별로 차이가 좀 있으니까.
그쵸.
<laughs> 근데 뭐 또 포스는 포스만의 매력이 있는 거고, 네, 덩크는 덩크만의 매력이 있는 거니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 자리에 덩크들을 놓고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옛날 생각도 나고.
네, 저는 이거 이제 이게 발매되고 사람들 막 줄 서서 살 때는 저도 이제 막 되게 관심이 많았을 때였는데 줄도 못 섰고 resell도 너무 비싸서 못 샀고 뭐 그래서 그냥 되게 슬퍼했던 생각만 납니다. 아, 한번 샀다 팔았다.
요거, 응. 아, 미드를?
요거, 예.
요게 패키징도 좀 특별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 요거를 사세요. 요로, 요 친구들을 사셔야 지금 resell로 사신다면 얘 친구들이 그나마 가장 상태가 짱짱하니까. 예.
가격도 좀 접근하기 쉽고.
그렇죠. 뭐 접근하기가 쉽다면 쉬운, 예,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뭐 그것도 가져가시면 생각 있으시면 요런 재작년 제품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물론 오지를 따라갈 수는 없겠지만요. 뭐 다른 하실 말씀 없으신 것 같고.
네. <laughs> 형, 오랜만에 형이랑 이제 조금 옛날 신발들 이야기를 하니까 또 그때 추억도 생각나고, 네, 좀 기분이 좋네요.
예. 예. 그쵸. 그래서 원래 이 나이키가 추억 장사를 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딱 지금 소비를 잘 할 수 있는 나이 때 덩크를 한번 또 터지면, 덩크가 한번 터지면서 우린 돈 거의 다 터는 거예요.
맞아요.
예. 이거 이제 이지가 똑같이 하는데 이지는 그 사이클이 너무 짧은 거예요.
맞아.
요번에 브레드 나오잖아요.
네.
살 거거든요. 미친 듯이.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중에 언제가 터틀도브 나와봐. 눈이 돌아갈걸?
나올까요, 근데?
나올 거예요. 분명히 나옵니다.
아,
분명히 나오죠. 그래서 그거는 거의 마지막 보루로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디다스에서. 그래서 언젠가 조던 원 뭐 시카고처럼. 근데 조던은 라인업이 너무 많잖아요. 덩크, 포스, 업템포, 폼포짓, 조던, 조던 라인도 원, 투, 쓰리, 포 다 있고, 맥스 구십오, 구십칠, 구십팔 막 다 있으니까 와, 참 나이키를 이거 이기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그쵸.
예, 우리 기억 속에 있는 그런 헤리티지를 꺼내가지고 이제 뭔가 하이프를 주는 데 있어서는 아디다스나 다른 브랜드들이 정말 힘내서 한번 이겨주면은 재밌는 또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스포츠니까요. 스포츠 정신 아닙니까, 나이키가.
네, 어쨌든 오늘 어, 하빠와 함께 덩크, 여러분 좋아하시는 올드 덩크부터 시작해서 요즘 덩크까지 얘기 한번 해봤고요. 어, 칠만 축하드리고, 네, 지난번에 줄리아랑 같이 말씀드린 것처럼 칠만 이벤트는 끝났지만 여러분들 핫바 채널도 많이 가서 구독해주시고 저희는 또 수원 팸으로서 자주 자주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주시죠.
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